안녕하세요. 오늘은 멋진 단엽중투 세촉짜리 이제 신화 하나 올라온 거 올려보겠습니다. 산채 모주는 키가 한 6cm 정도 됩니다. 잎 넓이는 0.5cm 정도 되는 것도 있고 0.6cm 정도 되는 것도 있습니다. 거기서 산채 후에 요 촉이 한 촉이 올라왔다가 그 다음에 작년에 요쪽이 한 촉이 올라왔습니다. 그리고 올해는 요쪽이 또 한 촉 반대편으로 올라왔습니다. 아주 난초가 참 이상적으로 잘 생겼습니다. 이런 난 한번 잘 키워보시면은 상당히 좋은 그런 품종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 요게 이제 산채 후에 올라왔던 촉을 보면은 아주 정말 배풀떼기로 제대로 신화가 올라왔댔습니다. 그리고 작년에 이쪽 편에 여기 올라왔는데 잎 길이가 한 3cm가 조금 넘습니다. 잎 넓이가 한 0.67cm 정도 되게 많이 발전을 했습니다. 압성도 상당히 강하게 올라왔습니다. 아직 이제 작년 늦여름에 올라와서 다 성장을 못하고 올해 조금 성장을 2차 성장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. 그리고 올해 이제 이쪽 자마가 이제 붙었던 게 이제 자라고 있는데 아주 튼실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무늬도 상당히 좋습니다. 이렇게 잎이 딱 단엽 형식을 갖추고 이렇게 올라왔는데 한번 잘 배양해 보시면은 의외로 좀 멋진 종자목이 되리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. 예전에는 산에 다니면은 반송호라든지 그런 약한 호두를 캐다 놓으면은 중투로 발전을 참 잘했는데 요즘은 다들 아시겠지만은 산에 다니면은 정말로 난 무늬종 하나 캐기가 진짜 어렵습니다. 뭐 중투는 특히 더 그렇고 요번에도 누가 뭐 중투를 한 몇 촉은 떠가 왔더라마는 예전처럼 그렇게 종자도 좋지가 않하고 오늘 또 제가 또 좀 구매를 해서 유튜브에 올려보려고 하니까네 또 팔지를 안 한대. 너무 귀해서 본인이 좀 키워보고 싶다고 그래서 뭐 그냥 키워보라고 그랬는데 마음이 변하면 또 연락을 해달라 그랬더만 한 번씩 이제 산에 갔다 오다가 나는 좀 좋은 걸 캐면 우리 난실에 잘 들르는데 그 사람들도 이제 뭐 소장가들이 되다 보니까 잘 안 팔라 그래요. 좀 산에서 귀하게 나온 난들이고 정말로 캐기 어렵다 아닙니까 요즘. 그래서 지가 한번 잘 키워보겠다고, 지가 또 살라 그러면은 또 가격이 비싸니까 사지도 못하고 하니까 잘 한번 키워보겠다고 하는데 잘 키워보고 나중에 마음 변하면 한번 연락을 주라 그랬는데 그런 분들은 뭐 난을 잘 팔지를 않는 분들이니까 정말 잘 키우시기 바랍니다. 올 자마도 이렇게 지나가는데 성장이 잘 되는 걸 보니 상당히 기대되는 그런 난초입니다. 이런 난은 상당히 귀한 난이라서 한번 잘 배양해 보시기 바랍니다. 가격이 조금 부담스러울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그만한 가치는 충분히 되리라고 봅니다. 뿌리 사진 한번 보시겠습니다. 뿌리 사진입니다. 아주 깨끗한 뿌리들이 잘 내려져 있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